김남자님, 오늘 고두례님 궁전 입장하셨는데 좀 이렇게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되게 영적인 교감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영적인 교감이요? 어, 어떤 영적인 교감이 뭐죠?
네. 서로 간의 감정이 한데 뒤엉킨 느낌? 그러니까 서로 재밌는 이야기 오고 가면서 아, 이런 경험들을 많이 나눴구나.
어, 어, 어,
이런, 이런 것들을 겪을 수 있다는 게 저는 행복해요.
음, 좀 방 어떤가요? 이 방 분위기를 봤었을 때
되게 아늑하고, 네, 저도 자취를 하고 싶다는 로망이 생겨서,
아늑하고,
음,
어, 이 방을 보면서 딱 그런 감정이 드신 거죠?
네네. 제가 살던 기숙사와는 완전 다른 세계이기 때문에.
어, 아, 그치. 자기가 꾸며놓은 방이니까.
네, 그죠.
여기 막 그 보면은 저기 샤넬 주얼리 컬렉션이라든가, 어?
마리에서도 있
이 그림 같은 것들 다 유튜브에 제가 올려놨는데 비싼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laughs> 관심 없습니다.
혹시 뭐 절도하실 생각 없으신 거죠?
관심 없어요.
누구처럼? 아,
마비스 치약 이런 거 흥미 없으세요?
예, 흥미 없어요.
에어팟은.
제가 사는 거에 흥미가 있지, 제가 소유를 하는 거에 흥미가 있지.
음, 올바른 가치관이네요.
<laughs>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이게?
이게 당연한 거죠.
아,
자기가 돈을 벌어서 그만한 가치의 물건을 산다.
아,
이 성취욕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그 진정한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올바른 시민이죠.
음, 네.
예, 그래서 반지도 직접 커스텀을 좀 맡겼어요.
음. 오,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좀 보여주세요.
어, 아, 진짜 주문, 주문 제작한 거예요?
주문 제작까진 아니어도 디자인만 조금 변경해달라 했어요.
이 반, 오, 오, 원래 이런 액세서리에 약간 좀 관심이 많으셨나요?
아니요, 없었는데 그냥 그 한때 이십 대 초반에 그 귀금속 세공 알바를 했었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뭐 반지 공장, 팔찌 공장 아니면 귀걸이 공장 이런 데 다녔었는데 사대보험이 안 되는 직종이어가지고 도망쳤어요.
음.
음, 알겠습니다. 네.